엄마 오이뱀이 만들어줘.
올빼미 만들었자. 어, 뜯어졌다.
뭐야? 엄마, 엄마.
어?
안녕. 아, 김 있어서 소리.
밥을 주십니다.
식량이나 이런 거.
그래, 이게 뭐야, 동그란 게?
다시 올라가자. 엄마, 쟤 뭐야?
저거 새야. 째째들이 엄청 많지?
찌찌 조용했죠.
어디에 들어갔어?
무지개. 가는지, 가는, 배 가는.
오,
오, 설탕 한 뭉탱이.
너무 크지? 먹을 수 있어? 둘, 셋.
요거 하나 챙겨 가요.
30분 탔지. 누가 괴롭힌다. 소리야, 코딱지 보여. 그 반대쪽에. 야. 애기한테 왜 그래?
지금 자면 언제 잘라고요?
아빠부터 한 개 줬어야지, 아빠. 아빠 하나 줘. 칫솔 가져왔어.
응.
김밥 맛이 어때요? 아니, 잘하네.
이다.
달린 밭 봤어. 오! <laughs>
여기 뭐야?
저기?
아,
저기 뭐 있어, 소리야? 아.
뱀아, 나 오늘 밥 먹고 우유 먹고 와. 나한테 와.
네.
뱀아, 나한테 밥 먹고 우유 먹고 나한테 선택하자. 다인 집으로 내가 착해 챙길게. 여기.
우와, 우와, 우와. 응?
양이, 양이.
<laughs>
양이.
야옹이 밥 먹. 드디어.
좋았어.
우와.
설 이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매일이다. 매일이다.
대추차.
왜 이렇게 달지?
대추가 달잖아.
안녕. <laughs> 설이가 안녕해준다. 와, 엄청 큰 돌이다, 그지? 우와, 진짜 좁아. 설이 아빠는 진짜 좁아. 와, 저 위에 바위 좀 봐봐요.
어디 갔어?
뭐라고요? 얘는 또 돌멩이만 타고 있어요. 맛이 어때요?
아직다.
응? 짜잔, 무슨 맛?
포도만 또 한 개 먹고.
설이 용기 있어?
응.
설이 해마 보여?
<laughs>
우와, 이거 신기하다, 여보 색깔이.
또 생각이 납니까?
Yes. 여보, 얘 눈 튀어나온 애도. 우와, 설이 여기 상어 있다. 설이 여기 상어. 상어, 상어.
아, 가오리 안녕?
집에
가오리 꼬리 어떻게 됐어?
나도
짝뚝!
바다 가고 싶어.
오. 물도 엄청 깨끗하고 좋다, 여기 해변이. 아무셔? <laughs> 설이 아무셔? <laughs> 춥지? 이밍도 까분다. 저쩌, 저러다 저쩌. 물 먹어서 그러죠. 오. <laughs> 와, 바다다. 설이가 뭐 그렸어? 설이가. 아이고. <laughs> 설이 돌 무너뜨렸다. 야, 여보 멋있다.
다이.
다리. 엄청 큰 다리지. 엄청 높지. 봐봐.
안 먹어보던 맛이라 좀.
나도 못해.
자, 빨리 내 뒤에 올라와. 너 타 올라와. 자, 시작. 자, 올라갑니다.
매워.
맛있어? 매워? 그만 먹어.
뛰어줘 수영해.
뛰어서 수영해?
쟤 뭐야? 대박.
어? 째째도 있어?
뭐야, 키가 왜 이렇게 작게 나와요?
우와, 아빠도. 어, 찾아.
발 있는데 서고. 삐 해야지, 삐.
그냥 여기서 위에 봐, 위에.
삐, 삐.
갈게. 내가. 저.
어, 서리 잘한다.
써니, 써니 붙여.
써니 붙여.
우와.
여기다, 여기다.
어, 서리 느리다. 이게 다지?
몰라, 위층도 뭐가 있긴.
똥냄새. 똥냄새. 아, 바닥에 똥냄새. 바닥에 똥냄새.
어.
우와.
이게 무슨 냄새야? 출발.
출발.
잘도 먹네.
집에 안 가.
우리 집에 안 가면 어디 갈 건데? 어디 갈 거야, 서리는?
시장. 사진 찍자.
어?
사진.
어?
사진을 한 개 찍자.
사진 한 개 찍자.